의식의 깨어남을 사모하라. 2부 21. 소리에 귀를 기울이기. 우리는 마음을 조용히 하고 오직 듣는 것에 마음을 둘 수 있습니다. 평소에 우리의 귀에는 많은 소리들이 들리지만 우리는 대부분 우리와 관계없는 것에 대해서 귀를 닫고 듣지 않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우리의 내적 청력을 다치게 합니다. 무릇 신체의 어떤 증상은 그 사람의 영적 상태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귀가 잘 들리지 않고 청력이 약한 이들은 자신이 외부나 다른 사람, 다른 의견에 대해서 완고하며 마음을 닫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듣는 훈련을 통해서 새로운 통찰력과 영성의 새로운 깨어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던 일을 멈추고 조용히 눈을 감고 귀에 들려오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찻소리, 아이들의 떠드는 소리, 강아지의 짖는 소리. 우리는 평소보다 많은 것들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소리들이 하나의 영적 에너지, 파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관찰과 각성이 증가되면 소리를 통해서 흘러나오는 에너지의 특성도 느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어떤 소리는 자연스러운 에너지와 파장을 가지고 있으며 우리에게 기쁨을 줍니다. 또한 어떤 소리는 부정적인 파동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의 심장을 아프게 하고 놀라게 합니다. 우리는 조용히 그러한 소리들을 관찰하며 악한 분노하는 소리는 얼마나 영을 죽이는지, 사랑의 따뜻한 소리가 얼마나 모든 것들을 소생케 하는지 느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듣는 것, 조용히 의식을 소리에 집중하는 것은 우리의 의식을 섬세하고 아름답게 합니다. 우리는 좀 더 주의하며 다른 이들의 소리를 주목할 수 있으며 잘 들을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섬김에 있어서, 사랑에 있어서 좀 더 발전하게 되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조용히 소리를 들으십시오. 어떤 것이 아름답고 조화된 소리인지, 어떤 것이 거칠고 악하고 조화가 깨진 소리인지 느껴보십시오. 자연에 나가 나무와 꽃이 노래하는 것을 들어보십시오. 그것을 느껴보십시오. 그들에게 부드러운 소리를 내며 어떻게 느끼는지 살펴보십시오.
그들에게 거친 소리를 내며 어떻게 반응하는지 느껴보십시오. 이러한 훈련에 익숙해지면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게 되는 소리를 내지 않게 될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소리는 우리의 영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러므로 듣는 것에 마음을 모으십시오. 우리의 영은 좀 더 섬세하고 부드럽게 변화되어 갈 것입니다.